에피소드 악한 힘. 정말 놀랐어. 이게 언령. 헨젤은 조금 놀랐다고 생각해. 그레텔은 재밌다고 생각해. 아, 아... 다들 괜찮아? 세렌, 너는? 게, 괜찮... 말하지 말고. 으, 아, 아... <laughs> 언령의 영향이 우리한테도 영향을 줄 거라고는 생각 못했어. 예전에 말했었어. 너희한테도 통할 거라고. 괜히 겁주는 건 줄 알았지. 이렇게 사람을 못 믿어서야. 세렌도 왜 모두에게 들리도록 언령을 썼던 거야? 물거품을 촉매로 이용하는 거 잘했었잖아. 아, 아... <laughs>
아,
세상에 적도 많았고 모두에게 이렇게까지 영향이 갈 줄은 몰랐다고?
아, 아.
<laughs> 진짜 못해먹겠네.